위가합니다 선배님 <목소리> <목소리> 안녕하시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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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모크 젠에이터 가진 형태를 지편전은 더는 용인하지 않는다.

아, 역고스다. 자루다 계속해보시오. 나는 내 죽음을 예견했지만, 한국의 운명은 다를 것입니다. 안녕하시오, 공주여. 우리는 상의해야 할 것이 많고 서로에게 얻을 수 있는 것이 많소. 내 백성은 상조의 신비를 통험하십시오내 부로운. Do you? Do you know? Concentrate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 왼병 땀병에 가다 버리속병이 걸려가지고 땀통이 끊어지면 끝나는 거고 시멜리아 볼판에서 얼어죽을려가지고 식장 생이야병땀송에지내가지통이끊어지면 그냥, 그냥 죽는 거야 내 이런 개나리를 만나 야이 식장 생아 줄까라 그래 시베리아야. 이 시멜리아야 얘라이 식장 맞차야이 시멜리아 볼판에서 줄라까래 맛있게 맛있게 응? 송춘다 이보시오! 이보시오! 의사 아유... 계속 해보시오 계속하라 무력으로라도 너의 탄아 빠진 백성들을 자유롭게 하고 깨우치게 해주리라. 다른 이들이 하늘을 향해 나아갈 때, 땅을 파고 있이 나라의 과학이 막강한 힘에 짓밟히고 말 것이건을, 나 역시 딱딱한 자루다.